박복자 은근위에선 한시유인연 독송구불 절송경만천편 염염신부절 화염불능상도병입죄절애로 생환이 사자변성활막은 차시여 제불불망설. 구왕경 관세음보살 나무불 나무법 나무승 불국유연 불법상인 상나가정 유연불법 나무 마반야바라밀 시대신주 나무 마반야바라밀 시대명주 나무 마반야바라밀 시무상주 나무 마반야바라밀 시무등등주 나무 정광비밀불 법장불 사자우 신조규왕불 불고수미 등왕불 법보불 금강장 사자유의불 고승불 신통불 약사유리광불 보광공덕 산왕불 선주공덕 보왕불 과거칠불 미래 현겁 천불 천오백불 만오천불 오백 화승불 백억 금강장불 정광불 육방육불 명호 동방보광 월전묘음존왕불 남방수군 화왕불 서방조왕 신통염화왕불 북방월전 청정불 상방무수정진보수불 하방선적월음왕불 무량제불 다보불 석가모니불 미륵불 아촉불 아미타불 중앙일체중생제불 토계중자 범왕제석 행주어지상급제허공중 좌우어 일체중생강령안온휴식 주야수지신심상구송차경 능멸생사고 소복어독해 나무대명관세음 관명관세음 고명관세음 계명관세음 약왕보살 약상보살 문수보살.
아이, 조금만 더 깎아주쇼. 그 참, 더 이상은 안 된다니까 그러네. 물량이 너무 적은데.